자, 직선 저놈을 y축에 대칭 이동한 직선과 수직이고, 야, 여기서 국어 실력이 또 나오는 거죠.
아이고.
잘라서 읽으세요. 잘라서. 직선 저놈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제. 수직이고 얘가 두 번째 문제예요. 알겠죠? 그리고 점 저놈을, 아, 뭐야 이거. 뭐 잘렸냐 뒤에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저놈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 얘를 지나가는. 자, 일단 하나씩, 한 단계씩 밟아봅시다. 쟤를 y축 대칭을 시키면 내가 y축 대칭이면 뭐라 그랬습니까? x의 부호만 바뀐다. 그럼 x 대신에 뭘 대입해요? 마이너스 x를 그냥 대입하면 된다라고 했죠?
네.
그렇죠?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됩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요 위치에 그대로 그냥 마이너스 x만 넣는다 생각하세요. 그게 다예요. 알겠죠? 그럼 여기까지 풀었죠. 대칭이동 했죠, 지금. 얘와 수직이래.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여기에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얼마여야 돼요? 3이면 되죠? 맞아요? 왜? 곱해서 마일이 나오려니까. 즉, 기울기는 3입니다 라는 조건을 참 힘들게도 준 거지. 그렇죠? 기울기가 3이면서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구하시오. 씨, 개쉽네. <laughs> y는 그럼 3x 적고 내가 이걸 모르니까 k라고 놓습니다. 얘가 얘를 지나간대요. 그럼 대입만 하면 성립하겠네. K를 구해봅시다. y는 2고요. x에다가 마이를 넣었으니까 마3 되고요. k가 얼마예요 그러면?
뭐예요?
5죠? <laughs> 맞아요? 넘어가요.